절대 돌아오지 않아. 그 사람 죽었기 때문에. 자, 현실 인식. 빗발은 한치 앞을 못 보게 한다. 자, 원래 만약에 이 문장이 없었으면 한 뼘, 두 뼘 어둠에 비가 적신다라고 하면 눈물로만 해석할 수도 있었겠지만 실제로 여기서 봐봐. 빗발은 한치 앞을 못 보게 한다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상황적으로도 비가 내리고 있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 거지. 자, 그리고 보게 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뭐 나와요? 시각 나오죠. 자, 우리 넙치지짐이 맵싸한 냄새, 후각 나왔고요. 청각, 어, 목소리 내 귀에만 내 목소리만 들려. 메아리 쳐서. 자, 앞을 못 보게 해요. 지금 시각까지 나왔어요. 왠지 느닷없이 그렇게 퍼붓는다. 자, 문장 보세요. 왠지 느닷없이 그렇게 퍼붓는다. 그 뒤에 지금은 어쩔 수가 없다고 얘기하네요. 지금은 어쩔 수가 없다고. 얘들아, 이거 순서가 어때요? 원래? 어때야 됐을 것 같아요?
안 돼요.
그렇지. 그러면 도치. 도치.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처음에는 그 부재를 인정하지 않았어. 내가 계속 부정하고 있는 상황이었어. 그러다가 어, 야, 이번엔 아니, 아니, 이번에는 그게 아닌가 봐 라고 수용의 영역으로 넘어갔어. 마지막엔 어떻게 돼? 큰 슬픔 자체에 대해서 체념하고 있는 상태로 끝나죠. 체념의 상태로 끝난다. 됐나요? 자, 이 시 자체는 부재에 대한 상실감을 말하고 있다. 자, 동시에 시적 느낌으로서는 다양한 심상 활용하고 있다. 왜? 후각, 청각, 시각 사용했으니까요. 됐죠? 자, 우리 문제 한번 볼게요. 자, 가와 나의 표현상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거. 은규 몇 번 했어?
한 번 했습니다.
삼 번이죠. 적절한 거. 가와 나는 모두 의문형 종결 어미를 활용하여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맞나요?
아니요.
어, 어디 갔는가. 그치? 그런 표현. 어, 당한기호, 묻고 가이소, 설이 계속 썼죠. 이 번 볼게요. 시연아, 이 번 몇 번?
삼 번이요.
자, 요거 적절하지 않은 거예요. 잘못된 거 찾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사 번이에요. 사 번. 부재하는 대상과 언젠가 재회할 것이다 라고 보기에는 리을이 내용이 뭐였어요? 이 사람이 어디 가서 잠시 누웠나 부터 시작되는 거야. 근데 기대의 감정이 드러나 있다. 맞아, 틀려? 아니죠.
삼 번은 왜 아니에요?
삼 번은 대상이 궁핍한 처지에 대한 이해와 위로의 심정인데 사실 디귿 같은 경우는 네 정성이 엄쳤다는 그냥 너의 효심이 대견하다. 너의 효심이 대견한 거지 이거에 대해 그 사람이 그것까지 알고 있는 건 아니야. 사실 이 사람은 가난한 건 맞지만.
적절하지 않은 건
적절하지 않은 거니까 아, 어, 뭐 그러네. 대상의 궁핍한 처지에 대한 이해와 위로의 심정이 드러나 있다. 음, 음, 음. 애매하네. 어, 이거 다시 확인해 볼게요. 자, 삼 번 봅시다. 보기를 통해 가와 나를 이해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잘못된 거 찾아볼게요. 자, 요거 태림이 몇 번 했어요?
삼 번이죠. 자, 가의 굵은 밤이슬은 다른 세계의 존재인 망령을 통해 대상의 부재로 인한 만수라비의 절망감을 드러낸다라고 얘기하는데, 자, 굵은 밤이슬은 망령. 자, 얘들아, 이거 만수라비의 절망감입니까? 뭘까, 이거? 자, 네 정성이 느껴. 세상에는 굵은 밤이슬이 온다. 야, 네 정성으로 세상이 눈물을 흘릴 거야. 세상이 흘리는 거지 만수라비가 흘리는 게 아니잖아. 그쵸? 그래서 삼 번입니다. 만수라비의 눈물이 아니라 세계의 눈물이기 때문이죠. 아, 요거 노신이랑 박영하는 안 볼 거예요. 이용학을 봐야 됩니다. 이십육 페이지.
오늘 삼십오 조까지 한다고요?
<laughs> 왜? 안 될 것 같아?
네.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될 거야. 될 거라고 생각해, 나는. 자, 봅시다. 이용학의 그리움입니다. 자, 얘들아, 이거 처음 봐요? 처음 보면 뭐 봐야 돼?
언제
문제 풀 때 봤지? 요거 봐야 되죠. 보기, 보기. 이용학은 한반도 북부 함경도 지방 출신의 시인으로, 자, 배경이 뭐야?
일제강점기요.
일제강점기. 얘들아, 우리 시를 읽을 때 관점이 여러 개 있잖아. 처음에 절대론적 관점, 그지? 작품만 보는 거. 작가의 표현론적 관점, 독자의 효용론적 관점. 마지막에 또 뭐 있어?
네, 그냥.
시대상. 그렇지. 시대가 나왔어? 그럼 이거 어떻게 읽으라는 거야? 야, 너 반영론적 관점으로 읽어라. 이거잖아. 자, 그의 시는 일제강점기 우리 민족의 비극적 삶과 고난을 반영하고 있다. 한 곳에 정착하게 살기 힘들어 만주, 간도 등지로 국경을 넘나들며 살아야 했던 유랑민의 불안정한 삶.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품고 있던 고향에 대한 걱정과 그리움은 고향에 대한 걱정과 그리움이다 라고 이미 제시했네요. 그치? 그럼 이 시는 고향을 그리워하는 내용이어야 하겠죠? 그래서 여기 봐봐요. 제목이 그리움이야. 뭐 그리워하는 거라고? 우리 알고 왔잖아. 그치? 고향 그리워하는 내용이라고. 그치? 눈이 오는가 어디에? 북쪽엔 함박눈 쏟아져 내리는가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럼 이 북쪽이 뭐겠어? 고향이겠죠? 자, 함박눈 쏟아져 내리는가. 자, 그럼 이 함박눈이 고향을 생각하게 하는 어떤 매개체잖아. 매개체잖아. 자, 함박눈 쏟아져 내리는가. 이거 무슨 종결어미?
그냥.
그렇지, 의문형 종결어미.
의문형 종결어미. <laughs> 자, <clears throat> 험한 벼랑을 굽이굽이 돌아간 백무선 철길 위에. 은규야, 백무선 어디래? 읽어봐.
함경북도 태안에서 두만강의 삼림지대를 가로질러 부산을 잇는 철도.
자, 그러니까 이쪽이 본인이 살던 고향이겠죠? 됐나요? 어. 자, 험한 벼랑을 굽이굽이 돌아간 백무선 철길 위에 느릿느릿 밤새어 달리는 화물차의 검은 지붕에. 자, 그럼 우린 여기서 그냥 심플하게 뭐야? 고향으로 가는 철길이야, 이게. 고향으로 가는 철길. 연달린 산과 산 사이. 얘들아, 이거 연달리는 잇따른. 잇따른 산과 산 사이. 너를 남기고 온 작은 마을에도. 자, 너를 남기고 온. 자, 그러면 그 고향도 있고 고향에 누군가도 있는 것 같아. 그치? 느낌상 그래. 자, 작은 마을에도. 자, 그럼 똑같아요. 북쪽과 똑같이 작은 마을도 뭘 상징해요? 고향을 상징하죠. 또 복된 눈 내리는가. 자, 눈을 나쁘게 표현할 수도 있어. 근데 앞에 근거가 뭐야? 복된 눈이라고 했으니까 눈은 긍정어야, 부정어야? 긍정어가 되겠다. 긍정어 플러스. 자, 동시에 얘도 쏟아져 내리는가? 복된 눈 내리는가? 동시에 이거 뭐예요? 뭐뭐 하는가? 의문형 종결어미죠. 의문형 종결어미. 그랬더니 잉크병 얼어드는 이러한 밤에 라는 표현이 나와. 자, 우린 여기서 화자의 무엇을 추측할 수 있어? 그렇지. 화자의 직업을 확인할 수 있죠. 잉크병 얼어드는 이러한 밤에 어쩌자고 잠을 깨어 그리운 곳, 차마 그리운 곳이라는데 여기 중요해. 왜? 얘들아, 원래 차마 뒤에는 뭐가 와야 돼? 그렇지. 차마 뒤에는 원래 부정어가 와야 돼요. 근데 뒤에 그리운 곳은 본인 고향이잖아. 고향은 긍정어야, 부정어야, 여기서? 긍정어지. 그치? 그럼 왜 이렇게 썼겠어? 그렇지. 강조하기 위해서. 오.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거지. 자, 그럼 결론은 이 차마는 뭐야? 일 차적으로 이거 시적 허용한 거야. 시적 허용한 거야. 왜 차마 뒤에는 부정적인 내용이 와야 되는데, 부정이 와야 하는데 실제로 여기에는 부정이 오지 않고 고향이 왔죠. 그래서 강조하고 있다.
그럼 뭘 강조하는 거지? 고향에 대한?
그리움.
그치. 그리운 곳이라고 했으니까 그리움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랬더니 마지막에 눈이 오는가, 북쪽엔 한방눈 쏟아져 내리는가. 자, 얘들아, 이거 봤던 문장이야. 어디 있던 거야? 맨 위에 있던 게 또 왔어. 이거 뭐라고 했어?
수미상관.
그렇지. 수미상관이라고 하지. 얘들아, 수미상관은 역할이 좀 몇 개가 있어. 뭐뭐 있어? 이거 왜 쓰는 거지? 그렇지. 일단 제일 중요한 게 강조죠. 자, 그리고 반복되는 거니까 뭐예요?
운율.
그렇지. 운율이죠. 그리고 주제를 확인시켜주고, 많이 나오진 않지만, 자, 이건 결론은 구조적인 안정감을 준다. 구조적인 안정감을 준다. 그런데 우리 시에서는 요거, 뭘 강조? 그리움을 강조하기 위해서 썼다. 자, 다음 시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시 제목이 뭐였어, 얘들아?
맞아.
어, 자화상 투야. 그러면 이 지금 이 시에서 등장하는 메인, 메인 생물체가 자화상, 나와 연관이 된 거야. 그치? 근데 얘들아, 내가 내 얘기 쓰는데 나쁘게 쓰는 경우가 몇이나 돼? 제목 자화상으로 해놓고. 물론 윤동주 시인은 자화상이라고 해놓고 반성을 잔뜩 하긴 했지만, 자, 일단 우린 여기서 자화상? 근데 작가 자신이 얘기한 거니까, 네.
선생님, 아, 미안, 얘들아, 미안. 이 정민이 어제 수업했어?
네.
어, 근데 오늘 오라 그랬어?
그건 오늘 소개.
없지?
화목금이.
없고, 그리고 쌤 혹시 비반오다가 누가 옮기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 딴 반으로 옮기라고 했어?
A반으로 하려고 했었거든요.
왜?
원래 A반이 인원을 더 들어오면 넣으려고 열한 명이고 인원이 더 적고 B반이 열다섯 명이어서 네네.
음, 음. 아, A반 인원이 적어서 B반에 있고
아, B반에 친구들 있는 것 같아요.
싶어. 아니, 내가
B, 네. B반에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서 연우랑 친해 보이긴 했거든요.
아, 그러면 B반에서, 어.
그래서 아, 네, 그럼 그냥 둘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전신이 검은 까마귀, 시작부터 까마귀가 나와. 근데 바로 밑에 까마귀는 뭐와 다르대?
까치와
까치와 다르대. 그러면 우리는 자화상, 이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생명체가 까마귀 아니면 까치 중에 골라 잡아야 돼. 맞지? 맞지? 이 사람이 말하고 싶은 어떤 인물이 무엇인지? 자, 전신이 검은 까마귀. 까마귀는 까치와 다르다. 마른 가지 끝에 높이 앉아 먼 설원을 굽어보는 저 형형한 눈까지만 해도 까마귀 지금 좋게 얘기하는지 나쁘게 얘기하는지 알 수 없어. 그치? 알 수 없어, 우리 지금까지. 근데 고독한 이마 그리고 날카로운 부리 얼어붙은 지상에는, 자, 얼어붙은 지상이니까 우리 지금 배경 계절 언제예요? 겨울이죠.
그 어디에도 낟알 한 톨 보이지 않지만 그대 차라리 눈발을 뒤지다 굶어 죽을지언정. 그럼 그대가 누구야? 뒤에 볼게요. 자, 결코 까치처럼, 까치 이미 등장했으니까 그대가 까마귀겠죠. 결코 까치처럼 인가의 앞마당을 넘보진 않는다라는 표현을 써. 그럼 까치는 인가의 앞마당을 넘보는 사람이잖아. 이 글, 글의 느낌상 좋은 놈이야, 나쁜 놈이야? 아, 좀 별로야. 그치? 그러면 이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이 자화상의 주체가 되는 건 까치야, 까마귀야? 까마귀야. 그쵸? 어, 그거야, 지금 그거야. 자, 검을 테면 철저하게 검어라. 자, 검어라. 얘들아, 이거 원래 어떻게 써야 돼? 검어져라라고 써야 되잖아. 시적 허용이죠. 예. 내가 홍규한테, 야, 홍규야, 너 머리 좀 하얘라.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 <laughs> 하얗게 해라. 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 자, 단 한 개의 깃털도 남기지 말고. 겨울 되자 온 세상이 수북히 눈은 내려. 어, 눈이 내려. 근데 얘들아, 우리 감수성이 봐봐. 전신이 검은 까마귀를 화자가 지금 내가 설정한 얘가 생명체란 말이야. 그치? 그럼 얘에 대한 어떤 긍정적인 말이 나와야 되잖아. 근데 까마귀 무슨 색이야? 전신이 검어. 근데 겨울이 되자 온 세상 눈은 하얘, 하얘 까매. 하얗잖아. 그럼 뭐야, 지금 색채가 어떻게 되고 있어? 대비되고 있어. 근데 우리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한국 문학의 전통적인 느낌상에서는 어둠과 검은색은 부정적이고 하얗고 밝은 건 긍정적이잖아. 그치? 근데 이 사람은 그거에 대해서 변주를 준 거야. 왜? 어떤 지점을 강조하기 위해서겠죠? 그래서 뒤에 이어서 보면.